안녕하세요. 오늘은 호가창 기본 구성에 대해 알아보고 호가창을 어떻게 분석하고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MTS에 들어가 메뉴 중 현재가를 눌려 나오는 첫 번째 화면이 호가창입니다. 위에 탭에 호가라고 보이시죠? 호가는 주식을 사고 팔기 위해 제시하는 가격과 수량을 말합니다. 호가창의 오른쪽부터 살펴보면 전일 거래량과 현재 기준 거래량이 나와 전일 대비 현재 어느 정도 거래량이 터졌는지 볼 수 있습니다. 기준가라는 것은 전일 끝난 가격인 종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시가는 오늘의 시작가격, 고가는 오늘 기준 최고 가격, 저가는 최저 가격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상하한가 제도가 있어 하루의 기준가를 중심으로 플러스 30%에서 마이너스 30%까지 주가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 상한가와 하한가도 보기 쉽게 금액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앙을 보겠습니다. 우선 보라색으로 네모 쳐진 가격이 현재 체결되고 있는 가격이고, 검은색으로 써진 가격이 어제의 종가이자 오늘의 기준가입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위로는 어제보다 주가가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빨갛게 써있고, 아래로는 주가가 하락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파랗게 써있는 것입니다. 각 가격 옆에는 아직 체결되지 못하고 대기 중인 주문 수량들이 적혀 있는데 이것을 잔량이라 하고, 왼쪽 파란 부분이 매도하고자 하는 매도 잔량, 오른쪽 빨간 부분이 매수하고자 하는 매수 잔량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잔량을 합한 것이 맨 아래 총 잔량입니다. 현재 보이는 잔량들을 합한 것보다 총 잔량이 더 많아 의문이신 분도 계실 텐데요. 그것은 오른쪽 위 네모 부분 10단 호가를 클릭하면 보이는 10개 호가를 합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왼쪽을 살펴보면 체결 강도와 실시간 체결되는 가격과 수량을 볼 수 있습니다. 체결 강도는 매수 매도의 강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100%보다 높으면 매수 주문으로 체결되는 양이 더 많은 것이고, 현재 보이는 것과 같이 100%보다 낮으면 매도 주문으로 체결되는 양이 많다, 즉 매도세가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호가창을 어떻게 분석하고 매매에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현재 매수 잔량은 88,000주 정도고 매도 잔량은 18,000주 정도입니다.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을까요? 내려갈 확률이 높을까요? 매수 잔량을 보니 매수하고자 기다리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 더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크지 않을까요? 라고 초보분들은 대부분 착각을 합니다. 정답은 내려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 주가가 떨어질 것 같으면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굳이 현재가 이상에서 사려고 하기보다는 낮은 가격으로 매수를 걸어두기 때문에 매수 잔량이 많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주가가 올라갈 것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낮은 가격에 매수를 걸어두면 자기 주문이 체결되지도 않고 주가가 올라갈까봐 걱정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길 기다리기보다는 현재가 이상으로 매수를 하여 매수 잔량이 적어지게 됩니다. 이제 매수 잔량이 많으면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높은 이유를 아시겠죠? 실제 이날 주가는 매도세가 강해 주가가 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호가창 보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매수세가 강한지 매도세가 강한지 호가창의 매수 매도 잔량을 통해 유추할 수 있다 했지만 100% 맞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매매할 때 참고하는 보조 수단으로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